안녕하세요. 매일정쌤의 정쌤입니다. 자, 오늘 문제 가져왔습니다. 여러분들 한번 풀고 오세요. 정지! 자, 지금 밑줄은요, 우리 large라는 형용사를 꾸며주는 알맞는 부사를 골라주시는 문제입니다. 우리 alertly 하면은 기민하게. 자, 그 다음에 B번 optionally 하면은 선택적으로. 자, 그 다음에 C번 예상과는 다르게, 예기치 않게. 자, 그 다음에 D번 우리 directly 하면은 직접적으로, 근데 indirectly 하면은 간접적으로 라고 해석이 되겠죠. 자, 그럼 해석 갑니다. 자, 세 번째 매드 영화는요, drew audience 하면은 청중을 끌다입니다. 그래서 많은 청중을 끌었습니다. When 뭐뭐 할 때. 자, 이것이 개봉되었을 때 금요일 날. 자, 그럼 어떻게 많은 청중들을 끈 거죠? 자, 예기치 않게, 예상과는 다르게. 정답은 그래서 C번 정답으로 가주시면 되겠습니다. 항상 부사 여러분들 어휘 정확하게 해석을 해주셔야 돼요. 정답은 C번입니다. 그러면 우리 내일 만나요. 안녕.